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다시 얻는다네, 다시 얻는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겪고 있는 삶의 위기와 고통과 고난은 근시적으로는 지금 당장의 그 모습 그대로 드러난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우리가 살아왔던 그 모든 삶의 결과값으로 드러납니다. 즉, 우리가 겪어야 할 이 병마의 위기는 지금 당장의 증세와 증상이 지금 당장의 그 진단한 내용대로 원인과 이유가 지금 당장에 주어지지 않습니다. 이미 오랜 세월 내가 살아왔던 삶의 식습관, 그 성격, 그 생각, 그 삶의 방식이 시간과 더불어서 쌓이고 쌓여서 지금의 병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고로 지금 당장만을 가지고 지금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려 한다면 도무지 그 문제의 근본을 볼 수가 없습니다. 단순한 증세와 증상은 좋아질 수 있어도 근본된 치유는 결국 자기 스스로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미 내 삶에서, 내 생각에서, 내 삶의 근본적인 그 체질과 습성에서부터 그 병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증상과 증세만 좋아지는 약물과 좋은 약을 통해서 지금 당장은 표간하게 좋아질 수 있어도 근본된 병의 치유는 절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그 모든 삶의 문제도 지금 당장 임시 방편으로 그 문제만 푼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근본된 세계, 원인의 세계, 영적 실체의 세계에서부터 그 뜻을 이루어야지만이 지금 당장의 상황과 환경과 결과값은 그 뜻을 따라서 얼마든지 다스려지고 주관이 되어집니다. 지금 당장의 결과만을 내려고 하는 그 욕심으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행하는 그것이 지금 당장은 가시적인 효과를 이루고 가시적으로 결과를 만들어냈을지라도 근본된 영적 실체의 세계에 뜻이 맞지 않으면 어리석음이 되고 오히려 화가 되고 독약이 됩니다. 그와 같이 스스로 가진 그 모든 것을 다 지키려 하고 이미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과 습관과 성격 그대로를 가지고 지금 주어진 병마를 바라보고 위기를 바라본다면 절대 현재의 위기와 그 문제를 풀어갈 수가 없습니다. 임상옥이 거상이 되기 전에 너무도 힘들고 어려워서 고승을 찾아갑니다. 그 스님 밑에서 장작을 패고 물을 기르며 허드렛일을 하면서 오랜 세월 마음을 연단하고 숙련을 합니다. 때가 되어 본인이 떠나고 싶은데 그 마지막 인사를 하러 스님을 찾아갑니다. 그 스님은 주먹을 꽉 쥐고 그 주먹을 보여주면서 이 주먹 안에 무엇이 있느냐, 이 주먹 안에 무엇이 있느냐라고 번복해서 물었습니다. 임상옥은 순간 당황을 하고 어떤 답도 내려놓지를 못했습니다. 이 주먹 안에 무엇이 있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때 하산을 하라 했습니다. 임상옥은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와서 그 주먹 안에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를 밤낮 주야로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고민하며 열심을 내고 부지런을 내어 현실의 삶에 충실했지만 과연 그 주먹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깨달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장작을 패대고 도끼를 집어 던진 상태에서 낙심하여 멀리서 그 장작과 그 도끼를 바라보았습니다. 다 내팽개쳐진 그 도끼와 장작을 보면서 순간 그 주먹 안에 무엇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 욕심이요, 내 욕망이며 나의 미워하고 증오하는 마음이며 권력의 욕심이요, 돈에 대한 욕심이며 자기 삶에 대한 욕망과 욕심이 그 주먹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스님에게 가서 오히려 자기 주먹을 들이대면서 이 주먹 안에 뭐가 있냐라고 묻습니다. 스님이 빙그레 웃으면서 임상옥이가 그 주먹 안에 무엇이 있는 것을 깨달았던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임상옥은 그때부터 개영배라고 다리가 세 개가 달린 찻잔을 항상 자기 삶의 교훈으로 지침으로 삼습니다. 돈과 권력과 명예 그 세 가지가 밸런스를 맞지 않으면 한쪽으로 치우는 순간 넘어진다는 것을, 그리고 버리고 비워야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일본의 경제의 신인 고노스케가 고승을 찾아가서 무언가를 배우려고 그 고승에게 찾아갔습니다. 그 스님은 차를 내놓고 찻잔에 차가 철철철 넘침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그 찻잔에 차를 부었습니다. 그것을 바라본 고노스케가 깜짝 놀라서 아니 스님, 찻잔에 차가 넘치는데 왜 계속 부으시냐고. 그 고승이 웃으면서 이와 같이 이미 차 있는데 내가 무슨 말을 한들, 내가 어떤 교훈을 준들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미 차고 채워진 곳에는 이 찻잔처럼 부으면 부을수록 넘칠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노스케는 그때야 깜짝 놀랍니다. 자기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 그 지식, 경험, 그 논리, 그 모든 것들이 이미 자기 안에 꽉 채워져 있기 때문에 새 것을 집어넣는다는 그 생각 자체가 욕심이며 욕망이며 어리석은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나를 버리고 진정으로 비웠을 때만 우리는 다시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나의 것을 가지고 나의 것을 채운 상태에서 병을 바라보고 위기를 바라보고 삶의 문제를 바라본다면 그 어떤 단어도 어떤 방식도 그 문제를, 그 병마를 치유할 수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내가 지었던 그 주먹을 펴야 됩니다. 내가 지었던 그 성격, 그 고집, 그 삶의 방식, 태도, 습관, 그 체질을 다 펴야 됩니다. 그리고 버려야 됩니다. 스위스의 자연치료센터인 센터에서는 사람들이 불가능하다는 불치병을 단지 단식, 금식, 절식, 사과, 홍차 주스만으로, 당근 주스만으로도 불치병을 치유합니다. 뱃속이 비워지고 체질이 비워지고 성격이 비워지고 욕심과 욕망이 다 비워져서 나의 모든 내장과 오장육부가 정상적인 세포의 기능을 발휘하게 되고 암세포와 싸울 수 있는 힘이 생기고 활성산소가 제거되고 산소가 공급이 되고 영양분이 정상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백혈구의 정상화가 스스로의 몸속에 일어나면 불치병이라고 말하는 그 부분의 염증도 암세포도 저절로 치유가 되어집니다. 진정으로 버리고 비운 자에게 다시 채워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어떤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과거에 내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 그 생각, 사고를 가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한다면 절대 그 문제를, 그 위기를, 그 병마를 풀어나갈 수가 없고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버리고 비운 자만이 그 산을 넘을 수 있고 다시 채워져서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으며 다시 새롭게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되고 헌 포도주는 헌 부대에 담아야 되는 것처럼 스스로가 진정으로 버리고 비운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 몸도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고 다시 얻게 되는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오늘도 진정으로 버리고 비워서 지금 주어진 삶의 문제와 이 환경을 내 생각과 사고의 관점에서만 바라보지 말고 다 버리고 비워서 새로운 관점에서, 새로운 인식관 속에서 그 문제를 다스리고 주관하는 귀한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